여러분, 새해 침실에 안방에 이것은 꼭 두세요. 이것이 안방에 있으면 절대 어려움이나 불행이 생기지 않으며 내년 한 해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다 원활하게 잘 풀려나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절대 두지 말아야 하는 것도 있으니 이건 역시 꼭 지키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주면 새해가 시작됩니다. 새해는 하시는 모든 일들에서 다 즐거움이 가득하시길 빌며 새해 침실에 꼭 두어야 할 것과 절대 두지 말아야 할 것에 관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새해 침실에 이것만은 꼭 두시도록 하세요. 여러분, 새해가 시작되면 꼭 작은 가족사진 하나는 침실에 두시도록 하십시오. 내년 병오년은 다툼이 많고 갈등이 아주 많은 해이며 또 사람으로 인한 고통이 아주 많은 해입니다. 무조건 안정과 평화, 행복을 상징하는 것이 안방에 하나는 꼭 있어야 하는 거예요. 네, 이것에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아주 작은 가족 사진입니다. 두 번째로 내년 역시 침실에 작은 휴지통 하나는 꼭 두세요. 여러분, 우리 풍수서 어느 책이든 가장 중요시하는 것이 바로 안방, 즉 침실입니다. 양택 삼효이든 택리지든 사람이 거주하는 곳에 가장 중요한 곳은 바로 침실이라고 어디에서든 말을 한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안방의 위치에 따라 잘 지은 집이냐 잘못 지은 집이냐를 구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만큼 안방은 여러분의 집의 기준이 되는 곳입니다. 여러분, 내년은 무조건 아주 작은 휴지통을 침대 옆 아니면 화장대 옆에 숨겨서 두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꼭 뚜껑이 있는 것으로 두십시오. 이것은 내년 한 해 여러분의 집에 불행이 생기지 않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 휴지통은 클수록 좋은 것이 없다는 점 꼭 알아두십시오. 세 번째로 내년 침실에 침대 옆에 퍼플색의 아주 작은 물건 하나는 꼭 두십시오. 여러분, 퍼플색의 물건은 품위와 격조를 살려준다고 하며 또 타인에게 항상 대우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고 하며 그리고 침실에 언제이든 무조건 있어야 하는 색이라고 말을 합니다. 네, 서양이든 동양이든 다 그렇다는 것이죠. 하여 과거 우리 조상들은 침구에 퍼플색이 들어간 원한 검침을 사용하셨던 것이며 또 서양에서도 무조건 귀족의 집에서는 침대 주변에 배색을 퍼플색으로 하였던 거예요. 하지만 내년은 병오년이라 무엇이든 작은 것이 좋고 또 큰 것은 무엇이든 좋지 못하니 이 색 역시 아주 작은 것을 두시면 좋을 거예요. 네, 이렇게 하시면 절대 누구라도 남들로부터 무시받는 삶을 살지는 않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침대 옆에 캘린더와 메모지는 무조건 두셔야 합니다. 여러분, 새해는 무조건 침대 옆에 협탁 위에 캘린더를 꼭 두십시오. 그리고 내년은 안방벽에 절대 큰 달력 가능한 걸지 마세요. 만약 안방벽에 큰 달력을 거시게 되면 내년 한 해 여러분은 근심으로 고민으로 늘 걱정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메모지와 펜은 언제이든 성공과 번영의 필수품입니다. 네, 내년은 꼭 이 두 가지 침대 옆 협탁 위에 올려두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침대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은 눈에 잘 보이는 곳에 주변에 두시면 됩니다. 틀림없이 이 두 가지가 내년 여러분의 삶의 안정과 번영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새 침구로 한 해를 맞는 것은 정말 무조건입니다. 여러분, 절대 오래된 헌이불을 덮고 새해를 맞는 일 없도록 하십시오. 이는 원래의 운이 내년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으로 한 해 새로운 기운이 살아나지 못하도록 만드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제가 새해가 오기 전에 반드시 바꿔야 하는 것으로 침구를 첫 번째로 꼽았었죠. 맞습니다. 새해가 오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 새 옷을 입고 또 새 침구로 한 해를 맞는 것이며, 그리고 이것이 새해 운맞이를 하는 가장 기본적인 행동인 거예요. 특히 침구는 여러분이 하고 계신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네, 침구가 불편한 사람은 절대 성공이나 번영을 얻을 수가 없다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었죠. 여러분, 편한 잠, 깊은 잠을 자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침구이고, 이 잠이 여러분의 성취운을 만든다는 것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아마 동지 이후 새 이불로 교체하지 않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 꼭 깨끗이 세탁된 새 이불로 새해를 맞이하시도록 하십시오. 여섯 번째로 여러분, 침실 안에 새해는 그 어떠한 미신도 두지 마십시오. 여러분, 내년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침실에, 안방에 미신적인 것들 두지 마십시오. 이는 무조건 한 해 내내 근심과 불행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제게 삶이 힘들다고 어렵다고 말씀을 하셨던 분들 중에 침실에 미신적인 것, 또 두지 말아야 할 것들을 두지 않으셨던 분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불행해지지 않으시려면 두지 말아야 할 것들을 두지 않으시면 되는 것이고, 또 성공을 얻거나 행복을 얻고 싶으시다면 두어야 할 것을 꼭 두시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사람들은 참 어리석게도 뭐든 잘 되면 한다, 또 부자가 되고 나서 한다라는 식으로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젠 이런 생각 버리세요. 두어야 할 것을 두고 두지 말아야 할 것을 두지 않으시면서 여러분의 삶은 점점 더 좋아지게 되는 것이고, 이것이 어느 순간 모이고 모여 부도 행복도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네, 부와 행복을 막는 최악의 것이 바로 미신이며 주술이며 또 허황된 곳에 있는 그 마음이에요. 아마 내년도 삼재니 뭐니 해서 안방에 침실에 베개 밑에 부적 같은 것을 두시라는 분들 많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에게는 그 어떠한 부도 행복도 생기지 않으며 오히려 불행만 생기게 된다는 것, 그거 하나는 꼭 알아두십시오. 네, 다른 것은 몰라도 이것만은 꼭 없도록 하세요. 일곱 번째로 내년 정초에는 가능한 침실벽에 무엇이든 걸지 마세요. 여러분, 앞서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년은 절대 집안 어디든 못이 박혀 있어서 좋을 이유가 없습니다. 특히 그곳이 침실 안방이라면 정말 무조건이에요. 네, 병오년은 남방의 기운이 강하여 다툼이 많고 변화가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 집안에서 안정을 말하는 안방의 기운이 훼손이 된다면 그 가정은 항상 안정이 없는 생활, 갈등이 많은 생활을 이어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름에 다툼이 많고 사람들의 움직임이 많은 것은 뜨거운 남방의 기운이 강하기에 그러한 거예요. 네, 내년도 이런 기운이 정말 강하다는 것이죠. 하여 내년은 절대 안방은 조금이라도 훼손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은 안정 속에 번영을 얻고 그 번영이 행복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로 여러분, 정초 화장대 위는 무조건 정리하세요. 여러분, 내년 안방은 무조건 최대한 차분해야 합니다. 그 무엇도 혼란스러워서는 안 되고 어지러워서는 안 됩니다. 특히 그중 안방에서 가장 많은 물건들이 올려져 있는 곳이 바로 화장대 위일 것입니다. 네, 내년 이곳이 안방에서 가장 위험한 곳이에요. 항상 정갈하게 두세요. 그리고 화장대 거울은 화장실의 거울과 마찬가지로 내년 돈복을 말하는 곳이고, 그리고 또 이곳은 부부간의 갈등을 다스리는 곳이 될 것입니다. 늘 깨끗이 닦아서 언제 보아도 청결하다는 생각이 들도록 만드세요. 이렇게 하시면 절대 내년 돈으로 인한 고생, 부부간의 갈등으로 인한 고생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아홉 번째로 여러분, 언제이든 침대는 자주 누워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언제이든 무조건입니다. 눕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절대 부자가 될 수가 없으며, 특히 그곳이 침대라면 그 사람은 가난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 사람은 늘 돈 걱정을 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죠. 아마 여러분들도 어리실 적 부모님으로부터 눕지 말라는 소리 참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이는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하여 과거 우리 조상님들은 잠잘 때를 제외하고 아플 때를 제외하고는 절대 이부자리를 펴는 것이 아니라고도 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새해 침대에는 잠잘 때만 올라가시는 여러분이 되세요. 네, 그것이 번영을 만들고 행복을 만드는 시작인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